안녕하세요. 공수목 조윤채입니다. 오늘은 fluency 얘기해 볼게요. Fluency 같은 경우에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속도를 그냥 빠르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그거랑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이게 빠르게 하는 거랑 잘 하는 거랑 적당히 유창하게 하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사람마다 말하는 속도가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말을 저보다 빨리 할 수도 있고요. 드물긴 하지만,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저보다 말을 천천히 할 수도 있죠. 근데 그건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일관성이 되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근데 일관성을 어떻게 지키면서 어떻게 좀 괜찮아 보이게 하는지 제가 등급별로 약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저번에 이거 했죠. 이 답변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여기 보시면은 I went to see a movie about a month ago. I decided to go with my friends and we decided to watch a Korean movie that just came out. 뭐 이렇게 했잖아요. 지금은 제가 좀 빨리 말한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 어떤 속도로 하면 적당하냐면 이 정도면 적당해요. I went to see a movie about a month ago. I decided to go with my friends and we decided to watch a Korean movie that just came out. We got popcorns and soft drinks and hot dogs and nachos, and um, the movie was quite good. It was better than I expected, but some of my friends didn't like it. But after the movie, um, we went to a restaurant to have dinner, a nice meal, and talked about the movie, how the movie could have been better, or what we liked about the movies, and so on. So it was really fun and we had a great time. 이런 느낌이면은 에이엘이에요. 근데 제가 뒤에 조금 약간 빨라지긴 한 그런 느낌이긴 한데, 왜냐하면 어차피 말을 계속 하다 보면은 조금씩 빨라질 수도 있고요. 그죠? 어, 그리고 이 영어를 잘하면 잘하고 문장이 머릿속에 많이 있을수록 있을수록 이게 더 빨리 되면 빨리 되지 이게 버벅거리거나 천천히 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IH 이하에서 버벅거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신 있고 쉬운 문장은 빨리 하는데 좀 어려운 거는 버벅거리고 막 그래요. 볼게요. I went to see a movie about a month ago. I decided to go with my friends and decided to watch a movie, a Korean movie that just came out. Um, we got popcorns and soft drinks and hot dogs and nachos, and the movie was quite good. It was better than um, better than better than I expected. Uh, but some of my friends um, didn't like it. But after the movie, we went to a restaurant and um, to have dinner and um, talked about the movie and how how the movie um, how the movie could have been could have been better or what we liked about the movie. 뭐 이런 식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리, 무리 없게 했잖아요. 왜냐면 어려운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I am 같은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도 버벅거려요. I went to see a movie about um, a month ago and I decide, I decided to go 말하면서 어렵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IH 같은 경우에는 쉬운 문장은 적당히 잘 해요.
오히려 더 빨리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외운 거를 막 급하게 하니까. 근데 어려운 문장이 걸리거나 이제 꼬이면은 그게 거기서 엄청 버벅거리고 자꾸 반복하고 그리고 멈춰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외운 문장을 기억하다가 이거를 그냥 멈춰버리거든요. Um, it was better than 어, 뭐였지? It was um, it was 어, 어, 이러면서 이제 멈춰요. 그리고 어, I'm sorry 이러면서 막 갑자기 사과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fluency는 망한 거죠. 아이에이치가 안 나와요. 그러면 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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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팁인데, 그래서 fluency 여러분들이 말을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관되게 적당히 알아들을 수 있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좀 시험장 가서 빨리 하는 편이에요. 그냥 어차피 저는 이게 전달이 잘 되고 그러니까 그냥 막 빨리 하는데, 저도 생각을 좀 해야 될 때는 좀 천천히 하는 문장도 있고요. 근데 어떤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말을 해야겠다 싶으면은 그 문장들이 저의 머릿속에 다 있으니까 쭈쭉쭉쭉 말을 하는 편이죠. 그래서 그냥 쭉 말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문장을 어려운 것 같은 경우는 기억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나오고 숙달이 안 돼 있으면 버벅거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가 됐냐 안 됐냐 이거를 녹음해 보시면 알아요. 녹음하다 보면은 한 문장, 두 문장 이런 걸 완전 망하거나 버벅거리거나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 잘못하면은 이제 다른 거는 잘했는데 어떤 거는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만 잘 외웠다고 생각해서 점수를 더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천천히 되니까 유창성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경우도 있고, 그렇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되게 다 천천히 하는 건 좀 별로겠죠. 어, 일부러 막 I went to see a movie about a month ago 이러면서 약간 그 애들한테 동화책 읽어주듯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좀 별로죠. 근데 할 수 있는 데는 적당히 이렇게 하면서 조금 어려운 건 살짝 천천히 하더라도 제대로 하는가, 아니면 어려운 거는 그냥 아예 안 하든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할 때 어려운 부분들을 더 많이 연습해가지고 숙달을 하고, 내가 사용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무조건 숙달을 해야 돼요. 알겠죠? 어, 숙달이 안 되면 되게 힘들 수 있다. 알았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조심해서 하시고요. 유창성은 생각보다 별게 아니지만 유창성이 어떻게 보면은 오픽 공부의 끝판왕이에요. 왜냐면 주제가 되게 많고 막 되게 뭐 외울 것도 많고 지문도 많고 막 그런데 이 연습을 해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은 어떤 것들은 엄청 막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연습을 계속 하고 하다 보면은 막히지가 않고 그냥 계속 나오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게 점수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문장, 어려운 표현, 스크립트 좋은 거 뭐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맞는 문장, 문법이 안 틀리는 문장, 문법이 틀린 문장으로 가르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문법이 안 틀리는 문장으로 맞는 걸 해서 그걸 내가 안 틀리게 숙지를 하고 훈련을 한 다음에 꾸준하게 일정하게 유창성을 유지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잘 하면은 점수가 되게 좋아지겠죠. 그런 경우에 발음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만점 나오는 경우도 꽤 봤어요. 알겠죠? 그래서 발음보다는 유창성. 발음이 좋으면 유창한 경우도 많이 봤지만 유창한 경우에 발음이 안 좋은 경우 꽤 봤거든요. 근데 유창한 경우가 점수가 더 높다 항상. 알겠죠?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See ya!